자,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밝은 표정으로. 자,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조용, 조용. 자,
밝게 웃으면서.
가운데로. 자, 하트.
오, 좋다, 좋다.
자, 그럴까요? 김방언 씨가 앉으시고 오른쪽 다리에 제가 앉고 <laughs> 왼쪽 다리에 <laughs> 곽다인 군이.
이게 무슨 컨셉인데?
<laughs> 가족 사진이요.
우리 아들 올해 대학 갔어요.
좋습니다.
야, 살 너무 많이 빠졌어.
자, 오늘 이렇게 콘서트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이제 내일부터 아주 신나는 주말이 시작됩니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아직이에요. 이렇게 가기엔 너무 아쉽죠. 자, 여기서 또 한번 진정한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얘기나 하자. 토크나 좀 하다가 갈까? 자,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왼쪽.
노래 한번 끊긴 거 아니야?
<laughs> 오른쪽. 자, 가운데. 자, 지금까지 저희 아주 절친한 세 명의 또 토크 콘서트, 아니 토크 콘서트래, <laughs> 바톤 콘서트에 <laughs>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지금까지 황두현,
김방언,
곽다인이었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이렇게 셋이 작품을 해도 되겠다.
한 적 없나?
없어. 가자.
너 할 일 있잖아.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